그래서 하여튼 뭐 타로 카드는 단순하게 그냥 그 <coughs> 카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상담자를 많이 보면서 상담자와의 관계를 이렇게 하는 훈련을 처음부터 하셔야 됩니다. 뭐 우리들이 생각할 때 카드 볼 줄 알아야 사람 보는 거 아닙니까 이러는데, 습관이라는 것은 같이 보는 습관을 들여서 처음에는 어렵지만 오히려 그게 더 편해집니다. 편해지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카드만 보고 머리, 머리 이렇게 딱 숙이고 카드만 보고 앉아갖고 맞춰봐야 어, 정말 왜 뭘 맞췄는지도 몰라. 상대방은 그냥 맞췄다고 와가지고 하, 그때 그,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렇게 됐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 듣는 순간 부담스러워져. 아, 이번에도 못 맞추면 어떡하지? <laughs> 이런 게 있다니까. 아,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가다 보면 이제 같이 보다 보면 아, 그때 내가 그 말을 했겠구나. 아, 그러니까 그, 그때 그거였구나. 이렇게 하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 이 년에는 또 맞히기도 잘 맞히거든요. 근데 그게 자기의 어떤 경험에 플러스가 안 돼. 그냥 나중엔 당황스러워져. 막 상대방이 와가지고 맞췄다 그러는데 정말 막 부담스럽고, 어, 친구들 막 데려오고 <laughs> 그러다가 친구 안 맞으면 어떡하지? <laughs> 이런, 이런 어떤 그 두려움이 간다 이런 얘기죠. 자, 다음은 이제 캐리어시라고 전차 카드인데 <clears throat> 전차 카드는 여기, 여기 보다시피 이제 일단 옷차림을 먼저 보라고 그랬죠. 옷차림이 약간 갑옷에다가 또 이제 갑옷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장식들이 돼 있다라는 얘기죠. 그 갑옷인, 같은 갑옷인데도 장식이 돼 있다라는 건 이 사람 성격이, 에, 뭐라 그러니까 뭐 전투하면서도 멋쟁이다, 멋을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사람 있잖아요. 뭐 칼싸움을 할 때도 아주 그냥 멋있는 장구를 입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냥 수수하게, 어, 저기 뭐야 입고 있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보면 이 사람은 약간 겉멋이 들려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겉멋이 들려 있는 사람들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한마디로 꾸미는 사람이다, 치장하는 사람이다, 겉을 자기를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이다. 옛날에는 남자가 그런 식으로 하면 재수없어. 무슨 남자가 화장을 해. 누가 남자는 저기 뭐야 이렇게 하는 걸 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미소년이 대세잖아요. 미소년의 무슨 뭐 걸그룹 말고 뭐라 그래 남자들 이게 저기 뭐야 그룹, 예? 꽃미남이면서 무슨 뭐 엑소 뭐 이런 사람들을 뭐라 그래. 하여튼 그런 식으로 예, 아이돌, 아이돌 중에서도 아주 꾸미는 어떤 그런 모습이니까.
아이돌?
그래서 이런 모습을 하는데 게다가 얼굴도 어떻게 해요? 잘생겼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정말로 상담하는 분이 여자분이 와가지고 상담을 하는데 이 카드를 뽑았다. 그 여자, 남자 애인을 생각하면서 아니면 연애 상황을 해서 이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일단 딱 보면 뭐냐면 남자가 잘생겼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그렇습니다. 예.
남자가 잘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그래서 이 카드를 뽑았으면 남자가 잘생겼어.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월계관과 이게 이제 별로 된 어떤 관을 썼다 이런 얘기는 그만큼 어떻게 하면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았다, 자기 능력이 있다, 이런 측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있죠, 이 카드를 요렇게 이제 요거 이제 휘장이 쳐져 있고 요렇게 하는 부분이 이렇게 텔레비전하고 닮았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를 어떤 사람은 이제 남자 연예인 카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남자 연예인. 그러니까 남자 연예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미소년이고 그러면서도 자기 겉을 꾸미는 거 좋아하고 이런 측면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주안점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요 어깨에 달이라고 하는 그의 견장을 견장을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달이에요. 이 어깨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하고 똑같이 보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에 있어서 이제 그, 어, 그것을 어, 갖고 있다. 이런 얘기는 이 사람의 성향이 남성적인 것 같이 보이지만 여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 그래서 겉으로는 화려하고 굉장히 강해 보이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남성인 것처럼 뽐내 보이지만 그러나 내면은 여성스러운 부분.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요, 연애를 할 때 삐지는 걸 잘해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아주 뭐 막 그 운동도 잘하고 아주 몸매도 좋고 막 남성적인 에너지가 막 흐르는 것 같지만 의외로 여성적 에너지가 많습니다. 아주 그 수집어할 땐 또 수집어하고, 그러니까 의외로 부끄러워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거 플러스 뭐냐면 운동선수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운동선수들이 뭐 근육도 좋고 막 다 막 그 마초적인, 마초적인 어떤 막 이렇게 짐승 냄새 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배우면 되게 순진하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떠듬떠듬거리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죠. 그것처럼 이런 카드는 세상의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거죠. 겉모습만 봐가지고는 아, 다르다. 그 특히나 이렇게, 어, 화려하게 저기 치장하는 사람들은 항상 여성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고 미소년적인 게 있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치마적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아, 개자리라고 하는 이 개의 모습, 요게 이제 개자리의 모습인데, 그다음에 이제 달에 대한 모습이고, 이런 것들이 장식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사람 감정들은 아, 마치 에, 개처럼 겉은 딱딱하지만 속은 물렁물렁한 부드러운 이런 성향을 갖고 있고요. 의외로 이제 마마보이일 가능성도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에, 그 연예인들 중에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이제 엄마가 다 꾸며준 거죠. 그래서 그런 여성적 감성일 수도 있고 엄마에게 가정적인 부분에 쥐어 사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전체적인 심리적인 거로 보는 거고요. 그러나 어쩌나 멋쟁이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는 남자인 척한다. 그리고 이 손에 이렇게 지봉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어떤 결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보통 별과 대령의 사이에 있어서 이 대령보다 이 별들은 자기만의 지휘권을 갖고 있어서 생사여탈권이라고 그래요. 어, 사단급에서는요, 군인들을 어떻게 한다? 제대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사단장이 판단해가지고 얘는 제대시켜야 된다 그러면 제대시킬 수 있는 권한. 근데 대령급에서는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뭔가 지휘봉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뭘 뜻하는 거냐? 자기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마차를 타고 다니죠. 마차를 타니까 활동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런 가운데서 스핑크스의 흰 스핑크스와 검은 스핑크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면 검은 존재와 흰 존재, 뭐 하나는 긍정의 존재와 하나는 부정의 존재, 하나는 뭐 저기 뭐야 천국의 그림자라면 한, 하나는 뭐 지옥의 그림자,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의견이 다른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충돌되는, 대비되는 것들이 있는데 서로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앞을 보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쪽 보고 하나는 이쪽 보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보고 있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한다? 아, 이 사람, 이것들을 조정해서 아, 앞으로 향하게 한다. 그래서 전차 카드는 기본적으로 조정의 카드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이제 전체적인 이 모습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은 뭐냐면 우승, 승리, 아, 이게 이제 전투의 어떤 승리 이런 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또 월계관이나 이런 것 또한 마찬가지로 그 우승을 나타내는 거다. 그래서 이, 이 카드는 승리의 카드이기도 하고 조정의 카드이기도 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도전적이기도 하고, 또 이 조정을 한다는 건 그만큼 아, 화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강력한 힘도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인물적인 특징을 본다 그러면 어, 겉으로는 굉장히 강력한 사람이지만 내면적인 부분은 부드러운 사람이고, 그러니까 내, 조정, 그러면서 강하다는 것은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것을 하나로 어, 저기 뭐 한 곳으로 가게끔 하는 어떤 조정 능력도 가 있다. 이렇고, 이렇고 마차나 이런 날개 같은 거를 봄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어, 생사여탈권을 갖고요. 음, 그리고 배경적인 측면을 본다면 성과 이런 어떤 물, 그 다음에 이런 저기 뭐야, 식물들이 많기, 많이 있기 때문에 배경적인 측면을 본다, 굉장히 좀 좋은 측면, 화려한 측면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아, 어쨌거나 천 겉, 겉모습은 도전정신, 그 다음에 성취욕이 강하다, 이렇게 되고, 열정적인 사람이고 활동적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또 자기의 어떤 삐지기 잘하고 아주 감정이 섬세함으로 인해 가지고 갖는 이제 그 보기보다는 그 마마보이적인 기질, 이런 것들은 부정적인 측면으로 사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사람이 <clears throat> 사회적으로 갔을 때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어떨까요? 사업적인 부분에 잘 될까요? 아니면 사업적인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까요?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능력 있고요. 배경 좋고요. 그 다음에 도전의식도 좋고 저돌성도 좋다. 이런 측면이기 때문에 굉장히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어떤 문제점들이 있을 때 그걸 잘 조정해 나가는 어떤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차 카드는 지금 사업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도전해서 도달하니까 승리이기도 하니까 뭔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항상 뭐냐면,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뭐하러 상담하러 오냐 그러면 요 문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누가 서로 의견 충돌이 일어남으로 해갖고 그걸 어떻게 조정을 해야 될까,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항상 능력이 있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닌데, 지금 이제 서로 반대되는 의견이 서로 이렇게 충돌함으로 해서 그걸 어떻게 조정해야 될까, 그런 걸 하는데, 일단 밀고 나가면 된다. 다만 뭐만 조심해라, 성급하게만 굴지 말라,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어, 좀 마음이 급해, 급하게 돼 있어서 자꾸 이제 성급하게 돼서 그걸로 인해서 어, 문제 일으키는 거죠. 판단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 말을, 이 스핑크스를 모를 때 아, 너무 성급하게 몰지 말고 잘 조정, 이렇게, 이렇게 저기 뭐야, 찬찬히 모아준다면 얼마든지 조정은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좋은 결과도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직업은 암만 해도 어떤 사업적인 것이 좋겠느냐 그러면, 아, 뭐 활동량이 많은 영업이라든가 물류업이라든가, 그렇잖아. 마차라는 게 물류 같은 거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중개적인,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도매업 같은 거 중간에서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리고 또 이제 이 카드가 또 좋은 건 뭐냐면 연예 사업, 연, 엔터테인먼트. 그래서 보통 우리가 엔터테인먼트 할 때 그렇잖아요. 밴 하나에다가 뭐 여기 배우들 모아가지고 움직이다가 어디에서 좀 정착해갖고 또 하면 또 태우고 가고 뭐 이런 식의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사업적인 측면에 그런 엔터테인먼트 사업 같은 거, 연예 사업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제 잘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사업은 좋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 잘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다만 무슨 문제냐? 이게 이제 의견 충돌에 의한 그걸 얼마만큼 조정하느냐가 사업을 승패를 좌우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직장적인 부분에는 어떤가요? 직장은?
직장은
음.
능력은 있어서 좋은데 이 사람도 위에서 자기가 조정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떤 일정 직군 이상의 뭐 관리직 쪽에서는 괜찮은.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런 쪽이 괜찮은데, 뭐, 지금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이렇게 카드가 나오면 별로 좋지는 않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부하나 이런 사람들을 조정을 잘하는데, 능력적인 부분은 조, 좋은데, 그러나 이제 이, 이런 사람들 항상 지시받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싫어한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 기왕이면 전문직이라든가 이런 측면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또 이 카드가 또 이동 카드이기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 카드로 또 소도 사용이 됩니다. 그만둔다. 왜 그만두냐? 실력이 없어서 그만두는 게 아니라, 아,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실력이 너무 좋아도 그만둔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실력이 좋은, 좋음에도 불구하고 좋기 때문에 새로운 곳으로 나가려고 한다. 그렇게 되고, 또 이런 카드는 이제 투잡을 맡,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하기에는 내가 능력이 너무 좋다. 그래서 직장생활 플러스 뭐 자, 자기 개인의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뭐, 아, 끝나고 아르바이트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열정적인 직업 그 저걸 가는데, 능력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이제 그 너무 좋다 보면 그래서 그만두게 되는, 나오고 싶어하는, 아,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이런 거로 또 해석을 합니다.